자, 이렇게 저희가 빠르게 이번 주 이슈들 알아봤는데 또 마지막 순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순서인데 바로 시크릿 종목 공개하는 순서죠. 자, 오늘 힌트를 좀 바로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먼저 힌트부터 볼까요, 전문가님?
네, 종목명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화면 보여주시죠, 바로. 네.
네, 힌트가 테마고, 테마가 탄소 중립이네요.
네.
탄소 중립이고, 아, 네.
아니, 이 힌트 이거부터 봐야죠. 네.
시간이 없어서.
네, 요거 지금 종목명 네 글자.
네, 네 글자. 네.
얼마나 중요한 힌트인데.
아, 네 글자.
네.
<laughs> 네 글자 탄소 중립 테마.
네.
네.
자, 이 테마는 중립, 탄소 중립 테마고요.
네.
재료 같은 경우도 우리가 좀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은 네 글자예요. 굉장히 큰 힌트입니다, 여러분. 자, 정부에서 탄소중립 기술혁신 전략 로드맵을 의결했습니다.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이천삼십 년도까지 연간 천삼십만 톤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이행하기 위해서 얼마를 투입한다고요? 삼천육백삼십칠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서 이 탄소 중립 기술을 혁신을 만들어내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음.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요번 주에 이게 의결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발표가 요번 주예요. 요번 주에 한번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 일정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한 수요일 내지 목요일쯤에는 한 번쯤 이 온실가스라든가 탄소 관련주들, 탄소 중립 관련주들이 좀 움직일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요번 주는 여기 관련주를 좀 가지고 나와봤어요.
어, 네네.
그래서 이 종목의 모멘텀을 좀 살펴볼게요.
네.
이 종목의 모멘텀은요, 사우디 관련주예요. 네옴시티 관련주예요. 사우디 중동 지역의 탄소 저감 지원을 발표한 이슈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네옴시티 관련주로 지금 엮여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 모멘텀은 탄소 중립 외에도 이차 전지에 대한 핵심 소재 사업까지 영위하고 있어요. 와, 얼마나 이게 좀 친환경적이고 좋은 기업이고 재료까지 많으니까 이차 전지 관련주이고 탄소 중립 관련주니까 얼마나 재료가 많아요.
네.
안전하죠. 자, 세 번째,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굉장히 성장성이 도드라지고요. 튼튼한 재무 건전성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부채, 요즘 고금리 시대에 부채 이, 그 위험에 대해서 좀 벗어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한마디로 아, 정말 팔방미인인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뭐 재료 좋고 모멘텀 좋고 재무까지 좋은 그런 종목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트 함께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아주 바닥 부분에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도 보시면은 크게 밑에 바닥까지 찍고 이러한 산들이 있는데 이 산들을 한 방에 딱 쏴줬죠. 어때요, 여러분? 지금은 상승 일 파동이 시작이 되는 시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눌렸으니까 만약에 다음 파동에서 이 고점까지 돌파가 된다고 한다면은 기대 수익률이 아주 아주 크다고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왜냐? 종가가 팔천이백사십 원이거든요. 근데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면 만 삼천 원이 넘게 간다는 소리예요. 그럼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봐도 수익률이 어마어마하죠. 오십 퍼센트가 넘죠. 자, 여러분들 이 종목 함께 공략을 해보셔야죠.
자세한 가격 전략, 그리고 지금 이 정확한 네 글자짜리 종목명까지 노란톡 메신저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입장해 주시고요. 오늘 방송 끝나면 라이브 방송까지 제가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 네.
자, 오늘 못다한 이야기는 조금 이따가 라이브 방송에서 노란톡 메신저에서 진행해드리니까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네, 앞에서 이번 주에 꼭 봐야 될 테마로 탄소 중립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시크릿 종목도 이 테마에서 네 글자인 종목이고요. 재료도 너무 좋고 차트상으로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여러분 함께 공략하고 싶으신 분들 노란톡방 얼른 들어오셔야 되겠죠. 이제 방송 마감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큐알코드 스캔하셔서 지금 바로 노란톡방 들어오시고 저희가 로드맵도 보내드릴 테니까 오늘 분석한 테마에 대해서 알차게 정리하시면서 또 시크릿 종목으로 확실한 수익까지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주토피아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홍전 전문가님 내일도 계속 방송 이어지니까요. 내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